예, 안녕하세요. 종가지존입니다. 예, 오늘은 플래티어, 그 다음에 네오위즈 예, 두 종목을 매매를 했습니다. 네오위즈는 어제 단일가 마지막 날, 예, 저 시그니처 매매, 예, 잘 모았어요. 잘 모아가지고 어제 팔 퍼센트까지 올라가면서 플러스 오 퍼센트, 육 퍼센트까지 수익이 난 상태였는데, 음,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시간에도 그렇고 이 좀, 음, 좀 양아틱합니다. 네오위즈 움직임이 일봉상 그림은 나쁘지가 않은데 움직임이 좀 양아틱하다. 예, 좀 찝찝한 놈이네요. 예, 일단 본전 치고 나왔고 플래티어로, 어, 일단 수익을 봤습니다. 좀 더 잘 먹을 수 있었을 것 같은데 뭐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항상 매매는, 예, 아쉬움을 남기죠. 그리고 뭐 영화테크도 시가 재돌파 구간에서 괜찮았던 것 같고, 바이오로그 디바이스도 기준봉 매매로 괜찮았고, 어, 다 했다면은 큰 수익을 받겠지만, 예, 다 할 수 없죠. <laughs> 일단 오늘은 팔월 십구일, 예, 목요일입니다. 어, 오늘의 결과는, 예, 백십만 원. 예, 일단 뭐 수익 만족하고, 음, 뭔가 좀 많이 아쉬운 날인데, 예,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어제 그 게시판에 그 퀴즈를 좀 올렸는데, 음, 퀴즈 해설은 라이브 방송에서 진행을 할 텐데, 어, 우리가 어떤 것들을 봤을 때, 예, 어떤 것들을 봤을 때 직관적으로 판단을 해야 됩니다. 직관적으로. 특히 트레이딩을 하는 사람은, 어, 어떤 차트를 딱 보잖아요. 딱 보면은 어, 괜찮네, 안 좋네, 괜찮네, 안 좋네 라는 어떤 자기만의, 어, 오늘 이게 플래틴, 플래티어 차트인데, 어, 어제 관심 종목이었죠. 예, 이게 좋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는 거죠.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한번 이렇게 딱 봤을 때, 어, 바로 직관적으로 좋다 안 좋다를 구분할 수 있는 것들이 필요합니다. 그런 관점에서 어제 제가 올렸던 퀴즈는 보면은 어, 이게 더 괜찮다, 이게 더 괜찮다라는 명확한 자기 기준이 있어야 되는 거죠. 예, 그러한 기준에 대해서, 어, 설명을 드리려고 퀴즈를 냈던 거예요. 한번 생각해 보시고, 예, 나중에 또, 어, 그 설명 드리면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어쨌든 오늘도 고생하시고, 예, 나중에 뵙도록 할게요. 예, 감사합니다.